이 차량은 비상등을 켜면 정상적으로 점멸을 하지만 비상등을 끄고, 비상등 끄겠습니다. 끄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방향지시등을 켜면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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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왼쪽을 켜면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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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빨라집니다. 이 자체가요. 이게 에스엠 쓰리의 대부분 차량들이 이걸로 인해서 정비를 의뢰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정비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의 문제점은 뭐냐면요, 커넥터 접촉 불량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뒤쪽 테일램프 쪽 하는 보면 커넥터가 사 번 쪽에 넓은 넓어졌죠. 그렇죠? 넓은 이 상태고요. 자, 램프 쪽 커넥터는 봐볼게요. 녹았어요. 결국은 커넥터끼리 접촉을 했는데 접촉 불량으로 인해서 마이너스가 정상적으로 공급이 되지 않다 보니까 결국은 전반적으로 깜빡이거나 아니면 점멸 속도가 빨랐던 겁니다. 자체가요. 그래서 이걸 한번 개조를 해볼게요. 작업 방법은 이렇게 이제 개선을 했습니다. 속에 보면 마이너스가 접촉이 안 되거든요. 마이너스 접촉이 안 된다는 것은 우리가 얘기했듯이 아까 커넥터 이쪽이 접촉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배선을 전체를 바꿔야 돼요. 이 자체를요. 그럴 수는 없고, 그런다고 해서 테일램프를 교체를 해도 되지 않는 상황. 그래서 우리가 적은 비용으로서 완벽하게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개조를 하는 게 아마 최적일 겁니다. 현재 마이너스 접촉이 안 되기 때문에요. 소켓 마이너스에 대해 납땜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배선 들어오는 쪽 마이너스 이 자체에서 접촉 저항을 없애기 위해서요. 저희들은 납땜질을 정확하게 했습니다. 납땜을 해가지고 이렇게 작동시키면 정상적으로 적은 비용으로서 정상 작동할 거고요. 이게 이제 방수 실란트를 사용해가지고 이쪽으로 넘어왔잖아요. 이 자체가요. 구멍을 뚫어서 넘어왔기 때문에 물이 유입되지 않도록 철저히 방수 처리를 해서 이렇게 작업하는 게 적은 비용으로서 최고의 성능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명장님 지금 말씀을 집중을 너무 하고 계셔가지고.
개조하는 거예요. 개조. 기계적인 어떤 문제를 정상 작동하지 않으면 어떤 다른 방법으로 이제 하는 것보다 개조, 개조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어, 근데 개조를 잘하면 개조가 되죠.
네.
이게 그 뒤 테일램프라고 그래요.
아, 이게 그, 그 영상 속에 나왔던 그 SM3
뒤쪽에. 어, 삼성차, 아, SM3 차. 우리가 어떤 그 방향 지시등을 켜면 오른쪽은 깜빡 깜빡 깜빡.
깜빡.
점멸 횟수가 구십에서 백이십 회가 돼야 돼요, 원래가.
그렇죠. 예, 예, 예.
그런데 왼쪽을 켜니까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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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져 아주.
그 이제 전구가 맛이 갔네 이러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운전자한테는 이걸 점멸 횟수를 가지고 알려주는 거예요. 평상시에는 정상 작동하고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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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깜빡이는 속도가 빠르면 아, 이건 문제가 있다.
예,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 소리 음성으로 인해서 운전자한테 점검을 해라는 뜻이에요, 그 자체가.
아,
근데 SM3 이 차량이 운전석 뒤쪽이 꼭 문제가 많이 생겨요.
저 운전석 뒤에 왜 그래?
그래서 이 커넥터를 보면 커넥터 접불이라고 그래. 커넥터.
잠깐만, 커넥터라면 아, 여기 꼽는 거.
아, 그게 총 어떤 상태인가 봐봐요. 네 개 중에서 음, 네 개 중에서 어떻게 됐나 봐요.
아니, 비춰보겠습니다. 아니, 접점이 뭐 또 네 개가 뭐 다 아, 잠깐만요.
어. 응, 잘 봐요.
지금 명장님 여기, 여기 맨 오른쪽 거, 오른쪽 게 색깔이 약간 구리구리한데요?
응. 응, 그렇지. 하나가 좀 틀릴 거예요.
예, 끝에가 이상한데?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게 마이너스인데 접불이 생겨요. 접촉 불량. 그러니까 접촉 불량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돼?
아.
마이너스 접지가 정상적으로 안 되다 보니까 결국은 정상 작동을 하지 않고 우리가 어떤 방향지등을 켰는데 브레이크 등도 아니면 미등도 흐리게 깜빡깜빡해요, 서로가.
예. 이것 때문에?
예. 그래서 마이너스 자체를 개선을 해줘야 돼, 이건. 왜? 통째로 바꾸면 비싸잖아요, 이게. 예.
근데 이걸 어떻게 납땜으로 어떻게 바꿔요, 이걸?
접지를 개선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접지를 이걸 별도로 끌어내릴 거예요, 밖으로.
아, 접지를.
아, 아까 커넥터에 보면 접촉 불량이 생겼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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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사 번 핀이요.
예.
그래서 이걸 그대로 사용을 하면 또 마찬가지야, 이게. 그래서 이 차들은 아예 개조를 해야 돼.
그렇죠. 에스엠 쓰리는 사람, 사람 잡네.
음, 에스엠 쓰리는 이게 문제가 생겼잖아. 잡아, 일단.
아니, 개조까지 해서 타야 돼요?
아, 그러면. 그래서 마이너스 자체를 판에다가 별도로 이걸 납땜질을 해가지고요. 납땜을 해가지고 이걸 별도로 끌어내서 커넥터에 들어오기 이전에 이걸 연결을 해야 돼, 이제.
이거를 바꾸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이걸 바꿔서 안 돼. 개선이 안 된다니까. 커넥터, 여기에 끼는 커넥터, 차체 배전 커넥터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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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녹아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또 다시 이걸 바꿔도 또 녹아요?
당연히 녹지, 이게. 현재 기존에 이게 반대쪽에 녹아 있, 있으니까.
아니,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그래서 이럴 때는 이걸 개조를 해야 돼, 이 자체가.
예. 와, 이거는 무슨.
근데 이렇게 해야만이 문제가 없지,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이게요.
구나.
혹시라도 이걸 그냥 이것만 다시 또 이 램프를 통째로 바꾼단 말이에요.
예.
전체를 바꾸게 되면, 이걸 전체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이 커넥터가 현재 녹아 있는데 의미가 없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새 거를 바꾸면은 녹아 있는 것도 다시 새 거로 바꾸는 거잖아요.
그러지, 이것만 세 가지 반대 커넥터 쪽, 그건 못 바꾸잖아요.
그러면 그, 그것도 바꾸고.
배선 전체를 바꿔야 되니까.
아, 저 그거 몰랐습니까? 저는 제가 지금 지금까지 아니 그냥 그거 다 바꾸면 되지.
네. 네.
그게 배선이 다 차로 다.
자,
아.
차체 배선은 전체를 바꿔야 돼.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아.
이걸 아무리 새 걸로 교체를 하더라도 좀 있으면 또 망가지고 또 망가지고.
또 망가지고 또 망가지고. 아, 이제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경우는 차라리 이 자체를, 예.
아, 어떻게 이렇게 개조를 하시네.
이 자체를 이제 커넥터가 현재 기존의 커넥터 있잖아요.
기존 거를 이제 안 쓰시는 거죠.
예. 예.
예.
여기는 쓰되 연결해놔요.
쓰되.
마이너스가 문제. 아까
그렇죠. 마이너스 쪽만 이걸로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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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제가, 문제가 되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서 커넥터를 정상적으로 꽂되 마이너스에다 별도로 묶여주면 이거는 영구적이라는 얘기지.
야, 이거 뭐, 뭐,
접촉이 덜 되면 거기 열이 발생을 해. 접촉장이라는 거죠.
저, 아, 열이 발생하고.
그 자체가요. 예. 마이너스가 접촉이 안 되다 보니까 결국은 전반적으로 우리가 깜빡이를 켜면 이 자체가 깜빡이만 깜빡깜빡했는데 정상적으로 제어를 안 하다 보니까 전체도 미등도 희미하게 깜빡, 브레이크도 깜빡, 이것도 깜빡.
아,
이 문제가 SM3 운전석 뒤쪽 테일램프 여기가 흔히 발생한 일입니다.
그러면 제가 명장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음. 음.
에스엠 쓰리의 모든 차들이 이렇습니까?
아니죠.
아, 그건 아니에요.
어, 그 연식이 정해져 있어요, 이 자체가요.
아, 그래요? 아. 이 타입의 에스엠쓰리를 몰고 다니시는 분들이 운전석 뒤쪽이 약간 맛이 가면은 전구만 바꾸고 전구만 바꾸고 벌써 전구만 바꾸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개조 안 하시고.
예, 예. 응. 아, 일, 그쵸. 이건 전구를 교체를 하잖아요. 그러면 또 마찬가지예요. 어느 정도 쓰다 보면 또 그래요, 이 자체가. 한 일주일 정도?
그러면은 또 질문이 있습니다.
네. 네.
이거를 르노 삼성 자동차에서 이런 문제를 알면은 뭐 리콜이라고 해야 됩니까?
네. 네.
아니면 뭐 좀 뭐 보증 수리가 됐던 이거를 알려서 그 SM3 그, 여-, 그 연식에 있는 차량들을 끌어 모아서 다시 이렇게 고쳐줘야죠.
어차피 이 기간이, 보증기간이 다 지났어요. 이 차량들이요.
아,
<laughs> 이 영상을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아니면 정비사들도 이 유튜브를 보겠죠, 그 자체가요.
네. 그렇죠. 예.
아, 분명한 왼쪽을 켰는데 정상 작동이 안 된다면 뒤쪽을 봐보면 분명히 전체적으로 깜빡깜빡 할 겁니다. 그 자체가.
예, 예, 예.
커넥터 접불이구나 하는 것은 알아요, 정비사들은.
아, 아,
커넥터 접불인데 어떻게 돼요? 이 자체만 교체한다고 해서 상대편 커넥터가 접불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아. 아. 이건 안 되는 거지.
안 된다는, 이것만 계속 바꾼다는 얘기죠.
아, 그 처음엔 되고.
바꿀 때는 작동 되겠지, 처음에는. 예, 하지만 이게 일주일이나 십오 일 정도 지나면 다시 현상이 또 발생을 해요, 자체가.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예 이렇게 마이너스를 별도로 이 바디에서 납땜을 해가지고 끌고 나옵니다, 이걸. 이제 오래 되다 보니까 사용을 하다 보면 오래 되잖아요. 보증기간이 지났어. 그러면 커넥터 접불이 생길 수가 있어요, 자체가.
아, 보증기간이 지나면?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게 혹시나 이런 사례가 발생했을 때는 이렇게 접지를 개선해서 개조 방법이 있다 해서 이렇게 사용하라는 거죠, 자체가.
아, 나, 아, 좀 짜치지 않게 이렇게 개조까지 이렇게 빡세게 하게 하지 말고 좀 잘 만들어 주세요. 앞으로는. 이게 뭡니까 이게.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사후관리라고 그러죠, 이 자체가요. 소비자분이나 아니면 자동 정비하신 분들 보면 아마 정비하신 분들 많이 느낄 거예요.
예.
에스엠쓰리의 문제점. 운전석 뒤쪽 깜빡이가 정상 작동을 하지 않는다. 이건 커넥터의 접촉 불량으로 인해서 나타난 문제.
커넥터의 접촉 불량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문제다.
현상.
마이너스 접점을 무조건 어, 이런 문제 있는 차량들은 개선을, 개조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개선. 응. 오케이.
예. 아유, 아무튼 오늘 명장님, 어우, 맥가이버 같으셔가지고 되게 멋있었습니다. 예.
아, 이렇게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자체가요.
예.
그래, 얼른 일을 보시고 나도 일을 해야 되니까.
예.
예?
네, 네, 네. 아, 명장님, 예, 아무튼 명장님 잘 들었습니다.
어, 얼른 가요. 예, 예, 예.
예, 예, 들어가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